안녕하세요. 오늘은 젠하이저 HD 490 Pro 리뷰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샘플 받은 것은 작년 11월 말이니까 그동안 두 달 좀 넘게 사용했어요. HD 490 Pro는 사용자층이 주로 음악 작업 또는 믹싱 마스터링 작업을 위한 제품이라고 되어 있고, 특히 모든 주파수 대역에 정직하고 정확한 반응을 한다라는 것을 젠하이저에서 상당히 강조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믹싱할 때 사용하는 dearVR MIX-SE 오디오 플러그인 라이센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젠하이저에서 발표한 정보는 그렇고, 제가 주로 영상 편집할 때나 일반적인 음악 감상할 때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 그리고 그동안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던 모델인 어디 갔니? 이 HD 560S하고 비교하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최근에 수중 다큐 제작에 하나 참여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상당 부분을 hydrophone, 그러니까 수중에서 사용하는 마이크죠. 이걸 사용해서 물속에서 생물들이 내는 소리를 녹음했어요. 그래서 편집할 때 이 HD490 Pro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감도나 구분감 같은 것도 좋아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형을 잠깐 보겠습니다. Headband는 이렇게 금속이 드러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케이블은 탈착식으로 되어 있고 양쪽에 연결 단자가 있어서 왼쪽이나 오른쪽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어패드는 벨루어 소재와 패브릭 소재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는데, 소재에 따라서 각각 프로듀싱 그리고 믹싱 이어패드라고 명칭이 되어 있고 주파수 응답도 약간 다르게 나옵니다. 이어패드 교체하는 것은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구성품에 따라서 HD490, 490 Plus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되었는데요. 플러스에는 추가로 3m 길이의 케이블 그리고 headband 패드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에는 이런 하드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임피던스는 135옴이고요. 무게는 케이블을 제외하고 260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스펙은 화면에 표시하겠습니다. 이어패드 소재에 대해서 조금 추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벨루어하고 패브릭 재질 두 가지가 제공되는데, 매뉴얼에는 프로듀싱 패드, 믹싱 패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마 벨루어 소재가 프로듀싱 패드이고 패브릭 재질이 믹싱 패드라고 한 것 같습니다. 주파수 응답을 측정해 보았는데요. 벨루어 재질이 대체적으로 더 V자 형태에 가깝고 패브릭은 그에 비하면 플랫한 성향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100Hz 이하 저음도 좀 줄어들고 500Hz에서 3kHz, 그러니까 중고음역대도 변화가 꽤 있었어요. 결국 패브릭 패드 사운드가 더 flat하기 때문에 믹싱할 때 사용하기는 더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마스터링 밸런스를 들어볼 때는 벨루어 재질이 좀 더 대중적인 성향으로 들어볼 수가 있겠죠. 개인적으로 느낌은 벨루어 소재가 편하고 좋았어요. 쿠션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헤드폰을 착용했을 때 압착도 조금은 더 되는 느낌이고 소리 성향도 저는 벨루어가 조금 더 괜찮았습니다. 두 가지 이어패드를 사용해서 binaural 마이크로 녹음해봤습니다. 자, 이 dearVR MIX-SE라는 VST 플러그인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게 간단하게 말해서 listening 환경을 헤드폰으로 emulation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user interface를 보면 control room이라고 되어 있는데 믹싱 룸 세 가지 종류하고 자동차, 클럽, 주방, 스타디움 이런 환경에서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헤드폰 compensation, 그러니까 헤드폰 보정 기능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본인이 사용하는 헤드폰 모델을 지정해 주면 됩니다. 여러 가지 헤드폰을 지원하는데 여기에서는 HD490 Pro 프로듀싱이나 믹싱 패드에 맞춰서 지정해 주면 되겠죠. 이 플러그인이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의 오디오를 편집하면서 꽤 도움이 되는데요. 이렇게 다른 환경에서 소리가 어떻게 들릴 것인지 미리 대략적으로 예상을 하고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소리가 바뀌는지 음악을 플레이하면서 옵션을 바꿔 보겠습니다.
You hold my hand as you look around. You kiss me quick, I don't make sound. You look at me as though you see right through me, through me. We walk in silence, what's happened now? 1 minute smile now, it's only frowns. I'm so confused, once we were so strong, so strong. If this Not love, it feels a lot like love. Your double standards, they always got me down. I don't know where we went wrong. I just don't know. I just don't know. If it's not love, it feels a lot like love. A lot like love. A lot like love.
착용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490은 굉장히 편해요. 특히 오래 사용해도 갑갑하거나 무겁다는 뭐 그런 느낌은 거의 없었는데요. 이 560S는 제가 대두가 아닌데도 아니지 않나요? 그런데 여전히 좀 너무 조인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에 비해서 490 프로는 그런 느낌이 없고 아주 편했습니다. 사실 무게도 490이 560에 비해서 오히려 20g 정도 무거운데요. 착용감이 좋아서 그런지 뭐 더 무겁다 그런 차이는 느끼지는 못했어요. 아무튼 저는 이 이어패드 형태나 두께도 그렇고 뭐 딱히 불편한 것 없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가지 헤드폰의 주파수 응답을 측정해 봤는데요. 참고로 490 프로는 벨루어 소재 사용해서 측정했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대략 100Hz 이하 저역이 560S보다는 좀 많고 중역대도 약간 두툼한 소리가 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고음은 특히 4kHz 부근에서 차이가 꽤 있는데요. 왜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 대역 중에 4kHz 부근이 가장 민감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많으면 소리가 차갑다, 거칠다 또는 선명하다라고 느끼고, 반대로 부족하면 선명함이 떨어지고 전달력이 좀 부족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490 프로가 560S에 비하면 중저역대가 두텁고 고음은 날카롭지 않은 부드러운 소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고음이 부족하거나 저음 때문에 전체적으로 흐릿해진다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다라고 느꼈어요. 이번에는 binaural 마이크로 헤드폰 소리를 녹음해 봤어요. 두 가지 헤드폰 소리를 비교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음악을 몇 가지 들어보고 이야기를 계속 해볼게요. 오늘 제가 들어볼 노래들은 스포티파이하고 유튜브 뮤직 Playlist로 만들어서 영상 아래 링크 올려두겠습니다. 자, 먼저 스페셜 EFX라는 그룹의 곡부터 들어볼 건데요. 치엘리 미누치라는 기타리스트가 만든 그룹이죠. 이 Masterpiece라는 앨범이 진짜 명반인데 좋은 곡이 상당히 많아요. 이 중에 벨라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베이스 기타하고 베이스 드럼이 상당히 강하게 나오는데 제가 스피커나 헤드폰 들어볼 때 저음이 어떤지 판단하려고 자주 들어보는 곡 중 하나예요. 특히 이게 스피커 테스트 해볼 때 상당히 좋은데 좀 안 좋은 스피커에서는 저음이 감당이 안 되니까 유닛이 신호를 못 따라가고 막 헤맨다는 느낌을 금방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음이 그냥 힘없이 풀어져 버리는데 아무튼 이거 들어볼게요. 사실 이거 제가 여러 번 비교해서 이미 들어보긴 했는데요. 560S가 이렇게 재미가 없었나? 그런 생각이 바로 드는데요. 490 프로는 일단 어느 정도 유닛 사이즈가 되는 스피커로 듣는 그런 느낌의 저음이 들리는데 그에 비하면 560S는 저음이 상당히 부족해서 곡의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렇다고 490 프로가 저음이 지나치게 많아서 다른 대역이 파묻히거나 하는 정도는 아닌데 그 경계에 살짝 걸쳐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제가 요즘 자주 듣는 레이베이라는 재즈 가수인데요. 작곡도 직접 하고 노래도 하고 악기도 여러 가지 연주할 수 있는 실력이 상당한 싱어송라이터인데요. 노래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신선한 느낌을 줍니다. 아직도 다이애나 크롤에 머물러 계신 분들이 있으면 이런 틱톡 세대의 새로운 재즈 싱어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노래는 제일 잘 알려진 From the Start라는 곡을 들어볼게요. 이거 노래하는 목소리를 들어보면 굉장히 드라이한 소리로 녹음을 했어요. reverb 같은 게 거의 없는, 어떻게 보면 완전히 좁은 박스 안에 들어가서 노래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이거는 약간 좀 의외인데요. 이런 드라이한 소리가 저는 560S가 더 잘 살려줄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반대로 490 프로에서 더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560S로 다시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이게 아마 그렇게 들리는 이유가 지금 560S는 목소리 말고 다른 악기들, 특히 퍼커션 같은 게 아주 라이브하게 잘 들리니까 목소리에 이런 느낌이 좀 묻히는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490 프로는 퍼커션 소리가 약간 커튼 하나 친 것 같은, 그러니까 아마 보컬이 더 강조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데요. 자, 세 번째는 폴리피아의 Ego Death라는 곡을 들어볼게요. 폴리피아는 뭐 제가 설명 안 해도 잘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기타 음악 듣거나 기타 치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시잖아요. 그 유명한 팀 핸슨이라는 구독자가 100만 명이 넘는 기타리스트가 있는 그룹입니다. Ego Death는 또 스티브 바이 피처링에서 상당히 유명한 곡이죠. 이 곡의 초반부에 기타 솔로만 나오고 심벌 소리가 이렇게 탁탁 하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560에서는 확실히 이게 약간 쇳소리에 가까워서 약간 거슬린다고 해야 하나요? 그래요. 근데 사실 이게 더 정확한 원래 소리라고 해야 되겠죠. 당연히 심벌이 쇠로 된 거니까. 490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확실히 심벌 소리 같은 게 훨씬 부드럽고 편안하게 들립니다. 그리고 이 팀 핸슨 기타 소리가 특히 드라이브가 안 걸린, 그러니까 그냥 생톤에 컴프레서만 많이 걸려있는 그런 기타 톤일 때 560에서는 기타 톤이 좀 신경질적이고 날카롭게 들려요. 그런데 490에서는 훨씬 몽글몽글하다고 해야 하나요? 갑자기 에릭 클랩턴 톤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이게 이렇게 영 성격이 다른 헤드폰을 교차해서 들어보니까 상당히 재밌는데요. 이번에는 스피릿박스의 Constance라는 곡을 들어보겠습니다. 스피릿박스가 캐나다 헤비메탈 밴드인데 코트니 라플란트라는 여자 싱어가 유명하죠. 이런 소리를 낼 수 있어요.
And I let the rules of a siren.
자, 아무튼 이 콘스탄스라는 곡은 분위기가 좀 슬픈 발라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 곡인데, 사실 내용도 가족 중에 이렇게 나이 많으신 분들이 알츠하이머, 그러니까 치매에 걸리면서 가족을 못 알아보고 세상을 떠나고 그런 내용이에요. 상당히 슬픈 내용인데 중간 부분부터 기타가 아주 헤비하게 나오는데 7현 기타이고 drop F 튜닝이니까 소리가 상당히 낮아요. 그래서 스피커나 헤드폰이 안 받쳐주면 좀 산만하고 정신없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들어보니까 둘 다 정신없다라는 느낌은 별로 없는데 음상의 차이가 잘 느껴지네요. 일단 490 프로가 사운드 스테이지는 확실히 넓게 느껴져요. 그리고 음상이 맺히는 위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헤드폰은 음상이 내 앞쪽으로 좀 가는 게 있고 어떤 것은 머리를 중심으로 위치하는 게 있는데 490 프로나 560S 둘 다 이런 음상의 위치는 이 머리 중심에서 비슷한데 벌어지는 느낌은 확실히 490 프로가 넓습니다. 그리고 둘 다 뭐 드라이버가 막 헤맨다 그런 느낌은 없는데 560S는 고음역대가 아무래도 많아서 약간 좀 시끄럽다라는 느낌은 좀 들어요. 이건 예상한 대로 첼로의 중저음이 많기 때문에 확실히 490으로 듣는 게 훨씬 웅장하게 들리고 좋네요. 560S는 이게 활이 현을 긁는 그런 소리의 느낌도 강하고 운지하는 소리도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대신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음악적인 웅장함 같은 것은 490 프로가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저음의 느낌은 처음에는 중저역 쪽이 약간 강조되었나 하는 느낌은 있었어요. 그런데 계속 듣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다른 대역의 소리들이 파묻히는 건 아니었고 대체적으로 저음의 반응도 정확하다고 느껴졌습니다. 250Hz에서 2kHz 사이 중역대는 아주 플랫한 편이라서 보컬이나 솔로 악기 같은 소리도 잘 들리는 편이고 그 이상 고음도 부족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과해서 피곤한 소리도 아니긴 한데 가끔은 좀 들쭉날쭉하다고 해야 하나요? 고음 쪽이. 그래서 일관성이 없게 들리는 경우도 있긴 했어요. 이게 고음 쪽은 사실 듣는 사람 컨디션에도 많이 달라지니까 뭐 제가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왜 audiophile 헤드폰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주 리니어한 저음에 악기 간의 분리도 또는 해상도 이런 것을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아주 플랫한 헤드폰이 audiophile 헤드폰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flat한 성향의 소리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 490 프로를 처음 들으면 sub bass가 강조되고 인공적으로 따뜻한 소리라고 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르게 생각해 보면 젠하이저가 왜 490 프로를 최근 음악의 트렌드에 맞춰진 믹싱 마스터링용이라고 강조를 했는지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저음에 매끈한 transition 같은 것이 그런데 그렇다고 또 고음이 너무 빠지는 것도 아니라서 그 트렌드라는 게 대충 어떤 건지 수긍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반적이고 대중적인 친숙한 소리, 어쩌면 하만 커브 쪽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거기에 이제 임피던스도 135옴이니까 소스 기기 뭐 별로 따질 필요 없이 어디에 연결해도 구동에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믹싱 마스터링을 떠나서 일반적인 listener 입장에서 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560S 같은 것들은 드라이하고 오래 들으면 좀 피곤할 수 있는 소리인데 그에 비하면 490 프로는 덜 자극적이고 부드러워서 daily driver로 음악 감상하고 영화 보고 이런 용도로 오래 사용해도 피곤하지 않았어요. 거기에 이제 선명함이나 정위감도 적당히 좋아서 이게 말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저는 특히 음악을 들었을 때 음악을 훨씬 음악처럼 들려준다는 느낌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재미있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